점프! 점프! 자, 일로 와.
차가워.
차가운 바다에 놀란 라임이, 물속은 어때?
진짜 예쁘다.
정우다.
그럼 이제 물고기 찾으러 출발!
날 따라와. 예쁜 곳을 알아.
아, 그래.
따라오라고? 어디 가는데 어디? 물 만난 물고기가 된 라임이. 라임아, 아빠도 같이 가자. 우와, 친구들, 여기 진짜 물고기가 많아요. 줄무늬 열대어다. 예전 태국 국왕님이 쉬러 오시던 라차섬. 라차는 황제라는 뜻이래요.
물고기 물었어.
어? 물고기 물었다고?
하나도 안 아프고 간지러워.
바로 이 섬이 라차섬이에요. 물고기가 정말 많죠? 그럼 이제 가볼까? 두근두근 설렘을 가득 안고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갑니다. 우와, 스노클링 때보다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. 물고기 떼를 따라가는 정우. 참 신기하죠? 라임이와 라임파파 그리고 정우는 스쿠버 다이빙이 처음이에요. 역시나 물을 좋아하는 라임이. 제법 전문가 같은걸? 입수 전에 요청하면 다이버분이 고프로로 촬영해주세요. 너무 깊어서 핸드폰은 못 들고 가니까 참고해주세요. 얘들아 안녕. 응? 라임아 뭔데? 아, 내려가자고? 라임파파도 내려갑니다. 바다 밑바닥까지 잠수했어요. 강사님이 뭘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. 우와, 다이버분들이 공기파 같은 기술을 알려주셨어요. 라임이도 도전! 이제 올라갈 시간이에요. 안녕 얘들아.
라임아, 여기 좋아? 완전 예쁘지?
정우야 화이팅! 라임파파는 좀 쉽게. 라임이는 에너지가 풀인가 봐요.
라임튜브.